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난유민섭입니다. 오늘 소개할 컨텐츠는 m65 팬츠입니다. 미군이 1965년에 개발한 야전용 필드 팬츠입니다. 현재는 deadstock 및 빈티지와 같은 실물은 구하기 어려운 아이템입니다. 아메카지가 유행하면서 m65 팬츠의 부흥이 일어났고 이동희 씨도 꽤 좋은 것 같죠? 저는 m65 팬츠를 사기 위해서 좀 조사를 좀 했고 그 과정 쪽에서 찾은 후보들을 소개하고 그 중에서 하나는 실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유니폼 브릿지의 19FW m65 팬츠 카키 색상입니다. 정가는 79,000원입니다. 제일 저렴한 m65 팬츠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일 별로예요, 개인적으로는. 재질은 이제 군복이랑 좀 제일 달리 나일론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제일 바스락거리는 게 특징이에요. 이거는 직접 입어봤거든요. 좀 많이 스포티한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저렴한 맛으로 m65 팬츠의 맛은 낼 수는 있어요. 근데 밀리터리 느낌보다는 스포티한 느낌이 강해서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빨리 넘어갈게요. 패스. 두 번째는 듀테로의 아미 팬츠 올리브 색상입니다. 정가는 12만 8천원입니다. 요즘 제가 믿고 사는 브랜드인 듀테로에서 나온 m65 팬츠입니다. 기존의 M65에서 필요 없는 디테일은 빼고 다트 카고 포켓, 전면 무릎 활동폭, 그리고 밑단의 스트링은 포함해서 되게 깔끔하게 만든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복각 고증 같은 거는 잘 필요 없고 퀄리티는 되게 중요하다 하는 분들에게는 되게 강추하는 제품이에요. 저도 정말 이걸 진짜 사고 싶었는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기존의 m65 팬츠의 특징인 side adjuster, 한국말로는 허리 조임개를 제거를 하셨는데 사이즈를 M이랑 L로만 내셨고, 그래서 얘네 허리 단면이 41에서 41.5랑 43에서 43.5인데 좀 애매한 거예요. 전 42 정도를 좀 사고 싶었거든요. 애매해가지고 제가 굳이 M65를 입으면서 벨트를 입고 싶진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거를 사지 못했어요. 그래서 굳이 허리가 맞으시는 분들은 이 듀테로 제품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세 번째는 아웃스탠딩의 M47 카고 팬츠입니다. 정가는 11만 8천원입니다. 사실은 M65는 아니고 아웃스탠딩에서 팔고 있는 M47 팬츠예요. M65 대비해서 허벅지가 조금 좁게 나왔어요. 그래서 M65가 허벅지가 너무 넓은 게 좀 부담스러운 분들한테는 추천할 수 있는 아이템. side adjuster도 있고 M65랑 조금 다르게 생긴 카고 포켓이 있고 M65보다 조금 덜한 전면 무릎의 활동폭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M65가 부담스러운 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 색깔은 올리브색이랑 camouflage 색깔, 이 두 가지 색깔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번째 제품은 YMCLKY의 US 타입 M65 필드 팬츠입니다. 정가는 109,000원. 가성비 밀리터리 복각 브랜드인 YMCLKY에서 나온 M65 팬츠입니다. 가장 군복처럼 나왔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는 M65 복각 팬츠입니다. 저도 고민하다가 결국 이 제품을 구매했고 이거를 실물 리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 제품입니다. 그냥 되게 군복처럼 생겼죠? 남자분들은 좀 아실 텐데 저는 이거를 연남동 하바티라는 편집샵에 가서 실물 입어봤고 사이즈는 X small, S, medium 세 가지로 나와요. 저는 S를 맨 처음에 입어봤는데 엉덩이가 좀 딱 맞아서 medium 사이즈를 갔습니다. 그랬더니 허리가 매우 널널해요. 왜냐면 medium은 33에서 34 정도의 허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side adjuster를 최대한 조였더니 되게 널널한 핏으로 잘 입을 수가 있었어요. 따라서 M 사이즈를 구매를 하게 되었고 무신사나 29cm나 등등 많은 사이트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길 바라고 있고요. 바지의 특징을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블랙이랑 올리브 색상이 있는데 저는 올리브 색상을 구매를 했고 쟤들은 면 나일론 혼방에 리얼 군복 재질입니다. 마감은 역시 군복 마감인데 그래가지고 여기 봉제 같은 걸 보면 이렇게 실밥 튀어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봉제가 그렇게 완벽하진 않아요. 완벽하진 않은데 면 자체가 매우 튼튼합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여름에는 덥고 저는 저같이 이제 더위를 좀 안 타는 사람들은 겨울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두께감을 보여주고 있고, 디테일을 보면 첫 번째는 side adjuster 여기 옆에 있죠. 저는 이거를 최대한 조여서 입습니다. 최대한 조여서 입고, 지퍼 같은 경우는 YKK 지퍼를 사용을 했고, 그리고 카고 포켓이 달려있고, 그리고 밑단에 스트링까지 달려있어가지고 이거는 기존 M65 팬츠의 디테일을 잘 복각을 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뭐가 달려있냐면 여기 안쪽을 보면 여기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죠. 이 단추가 뭐지? 맨 처음에 뭔가 했어요. 서스펜더, 그 단추로 되어 있는 서스펜더 아시죠? 그거를 다는 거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내피를 고정하는 단추예요. 이 안에 깔깔이 내피, 바지 깔깔이를 달 수 있는 내피 고정 단추라서 그거를 실제로 구하시면 달아서 입을 수 있어요. 입으시는 분이 없을 것 같지만 어쨌든 내피를 고정할 수 있는 단추고, 그리고 이 포켓에 이 스트랩이 달려있죠. 그래서 카고 포켓에 고정 스트랩도 달려있고, 그 내부에 여기 보면 여기 끈이 하나씩 더 달려있어요. 이건 또 무슨 용도냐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오른쪽 왼쪽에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내부에 있는 서스펜더용 스트랩이라서 여기에 서스펜더 집게를 이렇게 달아버리면 서스펜더를 달고 입었을 때 바지가 울질 않아가지고, 서스펜더를 입었을 때 바지가 울지 않아가지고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아무튼 이런 디테일까지 있어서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 m65 팬츠입니다. 세 번째, 핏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허벅지가 이게 원래 널널하게 나왔어요. 근데 저는 또 허리를 매우 널널하게 갔기 때문에 더 널널한 핏을 보여가지고 진짜 역대급 편한 바지예요, 저한테는. 이게 총장이 근데 X small, small, medium 세 가지가 모두 동일해서 사이즈를 up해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저는 굳이 roll-up을 하지 않고, 사람들이 많이 이거를 roll-up을 해서 입거든요. 기장이 길다고. roll-up을 하지 않고 그냥 밑단 스트링을 쫙 잠궈가지고 대충 그냥 이렇게 잠궈가지고 그냥 최대한 잠궈서 입었어요, 저는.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입어야 될까요? 첫 번째로는 캐주얼한 코디가 있을 수 있겠죠. 이제 캐주얼하게 맨투맨이랑 m65 팬츠랑 그리고 캔버스 슈즈나 운동화 이렇게 매치해가지고 되게 편안한 룩으로 입을 수가 있겠죠. 저도 한번 매칭을 해봤는데 checkerboard 캔버스 슈즈가 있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좀 코디를 좀 해봤었고, 그리고 이제 검정색 뉴발란스 운동화 가지고도 이렇게 매칭을 좀 해봤습니다. 이러면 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이러면 되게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좀 밀리터리하게 코디를 해봤는데, 밀리터리하게 코디를 하는 거는 위에도 조금 밀리터리한 무드를 내기 위해서 헨리넥 같은 걸 좀 입어주고, 밑에는 또 부츠 같은 걸 좀 신어봤 줬습니다. 부츠도 몽키 부츠를 신어봤습니다. 두 코디 다 굉장히 제가 요즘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코디입니다. 이렇게 m65 팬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YMCLKY에서 나온 m65 팬츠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